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저번 시간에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에 대해서 배웠어요. 다니엘이 하나님만 믿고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보호해 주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항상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일지 전도사님하고 큰 소리로 외쳐볼 거예요. 두 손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 짠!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 슈! 짠! 오! 여기 큰 X 표시가 있는데 어떤 말씀일지 전도사님하고 화면에서 만나볼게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5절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하나님을 속이지 말라고 했어요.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자, 그럼 전도사님하고 약속 찬양 부르고 재미난 성경 말씀 들어볼게요.
예쁜 유치부 친구들 두 눈 쏙 가려보자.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요. 쭉. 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믿음이 많이 자랐네요.
초대교회 사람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제가 음식을 만들었어요. 이것 좀 드셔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제가 옷을 만들었어요. 한번 입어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나누었어요. 하하호호 모두 기쁨이 넘쳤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마음으로 서로 사랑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기뻐했어요.
마음속에 사랑이 넘쳤어요. 그래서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나누어 주었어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어요. 하하호호! 모두 기쁨이 넘쳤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마음으로 서로 사랑했어요. 초대교회 사람 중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있었어요.
우리도 땅을 팔아 다른 사람들처럼 헌금을 드립시다. 그렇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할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들의 땅을 팔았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땅값으로 큰 돈을 받았어요.
이 돈을 전부 헌금 드리려니 너무 아까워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속에 나쁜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조금만 남겨두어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아나니아는 땅값의 일부를 감추었어요. 뚜벅뚜벅, 으쓱으쓱. 아나니아가 베드로에게 왔어요.
저도 땅을 팔았어요. 땅값을 모두 드립니다. 이 돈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세요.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기뻐하지 않았어요.
아나니아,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당신이 땅값 일부를 감춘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되는데 왜 전부라고 우리를 속이는 건가요? 이것은 나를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겁니다.
베드로는 아나니아를 크게 꾸짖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큰 벌을 내리셨어요. 뚜벅뚜벅 우쭐우쭐. 이번에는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가 베드로에게 왔어요. 베드로가 삽비라에게 물었어요.
땅값이 이게 전부인가요?
삽비라가 베드로에게 대답했어요. 네, 맞아요. 그것뿐이에요. 땅값 전부를 가지고 왔어요. 삽비라도 아나니아처럼 거짓말을 했어요. 베드로는 삽비라도 크게 꾸짖었어요.
삽비라, 당신도 거짓말을 하고 있군요. 왜 아나니아처럼 거짓말을 하는 거죠? 당신은 하나님께 거짓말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삽비라에게도 큰 벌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이려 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큰 벌을 받게 되었어요. 초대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보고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이는 것이 큰 잘못임을 알게 되었어요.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께, 사람들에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어린이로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했나요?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